0, 10, 15, 20, 25, 30, 35, 40. 0, 5, 10, 15, 20, 25, 30, 35, 40. 기울기 0.4 정도에서 한 8 정도까지 정확성이 있고요. 조금 0.9 정도 되면 정확성이 조금 떨어집니다. 3시 당점, 스피드는 2, 큐는 많이 미는 게 아니라 조금 밀어줍니다. 단 스피드 잘 지켜야 됩니다. 스피드 2. 요만큼 떨어지니까 하나, 둘, 뭐 쿠션 접선 정도 되겠네요. 여기를 보고 중심을 보고 딱 맞춰놓고 3시, 그리고 똑같습니다. 스피드 2에 큐는 조금 밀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겠죠. 밀어주고.